안녕하세요. 제가 어, 좀 오래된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아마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어, 그나마 이렇게 잘 살아있는데 이 아이를 좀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어, 사실은 오늘 분갈이를 한 열 개는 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어, 뿌리 상태도 어떤지 확인하고 싶고, 어, 그래서 아, 분갈이를 좀 해야 되겠구나. 이 아이도 이제 분갈이의 대상이 됐습니다. 어, 아즐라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물들면은 엄청 예쁘잖아요. 예, 지금 한 몸 군생입니다. 아, 며칠 전에 비를 맞춰갖고요. 어, 화분이 굉장히 축축하고 또 뭐라 그럴까? 아, 무게가 상당히 있습니다. 이 아이가 군생이고, 어, 또 오래됐고, 그래서, 어, 뿌리 상태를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 뿌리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 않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한 자리에서 몇 년을 이렇게 버티고 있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고요. 목대가 굉장히 굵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흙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그래도 싱싱한 거 보면 어, 뿌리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나 봅니다. 자, 조심조심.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보니까 그나마 배수가 잘 됐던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좀 오래 갔지 않나 싶습니다. 어, 마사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었고, 어, 그래서 배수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뿌리는, 잔뿌리는 별로 없고, 이제 굵은 뿌리가, 음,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많이 털지는 않을 거고요. 흙을 이제 갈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는 겁니다. 뭐 아프거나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분갈이도 <laughs> 한번 하기 시작하니까, 어저께 제가 분갈이를 했잖아요. 하기 시작하니까 분갈이가 또 너무 재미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요번에는 좀, 음, 화분을 가볍게 하는 게 좀 목적이기 때문에, 어, 산약토랑, 어, 적옥토만 섞인 흙으로, 어, 제가 이제 작년에 그걸 실험을 해봤기 때문에, 어, 조금, 어, 화분이야 뭐 무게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다 하지만 흙이라도 조금 가볍게 하-, 하려고 그럽니다. 어, 이게 밑에, 어, 제가 하엽을 떼준다고 떼줬는데도 그래도 좀 붙어 있는 게 있네요. 자, 이 아이가 번식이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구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옆에 이런 데 보면 자구가 엄청 많이 나왔죠? 이렇게, 음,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나름, 어, 하엽 정리를 많이 해줘서 그렇게 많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젤라타 얘 이름을 까먹었었거든요. 근데 조금 전에 이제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보니까는 밑에 노란 딱지가 하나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아, 얘가 아젤라타였구나. 음, 아젤라타는 맞거든요. 제가 음, 머릿속에서 이름은 빙빙 돌지만 어, 입으로 어, 아젤라타라는 말이 안 나와서 <laughs> 그런데 아이를 이름을 보니까 아, 맞다, 아젤라타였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뭐 한두 개는 이렇게 어, 붙어는 있어도 어, 약간 떨어질 듯한 그런 거는 있, 있습니다. 근데 많이 흙을 틀지 않고 이렇게 해서 어, 요 화분에 아, 조금 작은데, 사실은 작은데 심고 싶거든요. 이제는 요, 여기 작은데 여기 들어갈라나? 아, 여기 들어갑니다. 요, 요렇게 해갖고 조금 모아서 어, 예쁘게 심겠습니다. 자, 먼저 깔망을 깔고요. 그다음에 다른 건 몰라도 마사는 좀 듬뿍 넣겠습니다. 밑에 까는 마사 배수가 잘 돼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 아유, 아침에 분갈이를 많이 하는 바람에 지금 베란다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마사를 좀 많이 깔으니까 배수가 잘 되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좀 오래 가면서도 아프지도 않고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풍성하고 너무 예쁘죠? 아우, 정말 기대가 되는 아이거든요. 어, 작년에도 굉장히 예뻤었는데 어, 제가 어, 관심을 너무 안 가지다 보니 어제부터, 어제 분갈이 하면서부터 약간 정을, 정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제 오래된 아이들을 좀 분갈이를 좀 해주자 싶어갖고 이제 분갈이를 시작했는데요. 사실 아침에 분갈이를 한 열 개는 한 것 같습니다. 이따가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곡도와, 아유, 너무 많이 넣었나? 잠깐만요. 자, 이렇게 넣고 진짜 이번에는 요렇게 딱 모아갖고 딱 모아서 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좀 엉망이더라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흙을 넣겠습니다. 위에는 흙을 넣을 필요가 없는 게 흙을 털지 않았기 때문에요. 위쪽으로는 굳이 흙을 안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다시 뽑아서 조금 더 깊이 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약간 위쪽으로 올라와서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깊숙이 뿌리가 요, 요 부분이 지금 약간 뜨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까지 싹 묻어주겠습니다. 이쪽으로는 다 묻혀 있는데 이쪽으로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다시 흙을 넣겠습니다. 아, 잎이 하나 떨어졌네. 분갈이 하는 게 소꿉놀이 하는 것 같이 너무 재밌고요. 그런데 이게 이제 찍기가 좀 그래서 제가 잘 안 찍거든요. 여러분, 제가 지금 흙을 두 가지만 썼잖아요. 근데 어, 일단은 이 흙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어, 가벼워서 어, 화분의 무게를 많이 줄일 수 있고요. 또 제가 실험을 안 했으면 몰라도 했기 때문에 뭐 뿌리가 안 날까 이런 걱정은 좀 접어두고요. 또 제가 이제 뭐 작년에 이제 이렇게 한번 심어봐서 뿌리가 잘 났더라는 걸 알았지만 또 이제 앞으로 얘들이 또 어떤 방, 어떤 식으로 커줄지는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 제 방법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니까요. 어, 또 이렇게 해서 잘 살면은 또 여러분들도 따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얘가 이렇게 모아서 화분을 저 뭐야 다육이를 많이 키우, 키우다 보니 사실은 어, 화분도 많이 있어야 되지만 그 마사나 그 뭐 흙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엄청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에, 경제적으로도 어, 굉장히 어, 그렇거든요. 근데 뭐 키핑장 같은 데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마사를 채로 쳐서 걸러서 다시 쓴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베란다에서는 어, 저도 이제 마사를 막 분리해 갖고 막 씻어 갖고 그렇게 한번 해본 적 있는데요. 그 일이 보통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흙을 좀 음, 여러 가지 안 써도 어, 잘 살 수 있는 방법도 어, 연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무조건 막, 막 여덟 가지, 아홉 가지 막 이렇게 어, 넣으면 좋겠죠. 근데 어, 어차피 어, 이 다육이라는 거는 굉장히 척박한 데서 잘 자라는 어, 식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어, 뭐 어쩌다 <laughs> 어쩌다 보니 이런 방법으로 해봤지만 어, 되, 되니까 이렇게 이제 계속 이제 이 방법을 한번 써보고 만약에 또, 또 이상한, 이상하다 싶으면 또, 또 바꿔야 되겠죠. 그죠? 평범하고 일상적인 일반적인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근데 사실은 산야토 마사 저격, 저곡토가 사실 양, 양에 비해서 어, 가격은 음, 더 비싸죠. 좀, 좀 가격이 좀 나간다고 봐야죠. 아, 요렇게 지금 아, 모아졌습니다. 요렇게 잘 모아졌죠. 이렇게 그래서 얘들도 이제 새 집으로 이사를 간 거잖아요. 기분이 굉장히 나이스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예, 한번 관심이 떨어지니까, 실망하고 관심 떨어지니까 보기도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원래는 더 덥, 해가 갈수록 더, 지금 기후 온난화로 인해서 해가 갈수록 더 덥다 하니 정말 마음으로, 어, 다육이를 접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어떻게 했, 됐든 간에 있는 거마저도 버릴 수는 없으니까, 그렇다고 뭐 제가 뭐 이거를 막 판매하거나 그런 거 싶지도 않아서, 어, 이렇게 하다 보니 조금 소홀했다가 요즘 어, 이제 너무 또 동영상도 너무 안 올리고 그러니까 좀 동영상도 좀 올려야 되겠구나 싶어서 아이들을 쳐다보고 그러다 보니 어머 되게, 어, 너무 방치했나? 미안한 생각이 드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어, 너무 헌집에 오래 두는 것도 미안하고, 그래서 조금 이사도 좀 시키고 정리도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좀 있으면 이제 또 웃자란 아이 이런 것도 좀 정리를 할 겁니다. 그리고 또 뭐 막 중구난방으로 심었던 아이들 모아 심기도 좀 하고 그런 식으로 해갖고 조금 이제 약간, 어, 이러다가 또 가을에, 어, 예뻐지면 또 생각이 달라지겠죠. 이 다육이는 진짜 예쁜 거 보면 좀, 좀 뭐라 그럴까. <laughs> 환장한다 그럴까요? 제가 환장을 해갖고, <laughs> 어, 진짜 그 많은 아이들을 정신없이 들여와갖고, 어, 정을 주다가, 어, 작년에, 음, 너무 많이 나자빠지는 바람에, 아, 너무 실망을 해갖고, 진짜 너무 좀 소홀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이제 위에 복토는 하지 않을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아즐라타를 다 심었습니다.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팻말을 꽂아놓고, 자, 어떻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들면 아이들이 굉장히 이, 그, 이 화분은 조금 무게가 있지만 흙이 가볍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늘 아젤라타 분갈이 한 거 보여, 보여드렸습니다. 아우, 시간이 많이 흘려서 아까 분갈이 한 거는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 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